안녕하세요. 꿈꾸는교회 디아스포라들의 새벽 이슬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 새 아침 첫 시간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루를 열어가길 원합니다. 오늘도 허락하신 날이 영혼도 범사도 잘되는 은혜 한 날이 되게 하시고 무엇을 하든지 형통케 되어지는 은혜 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사 편 일 절로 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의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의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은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의 자기 칼로 땅을 엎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야곱의 구원을 명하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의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아멘. 우리의 자랑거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시편은 서두에서 하나님 정말 이 백성을 버리셨는가라는 질문을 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계속 읽어보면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 앙망하는 시인의 절대적인 신앙심과 자기 민족에 대한 뜨거운 민족 사랑이 시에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는 다양한 환난은 우리의 힘으로 극복하기 참으로 어렵습니다. 우리는 피할 길 없는 환난의 소용돌이 속에서 무거운 돌덩어리가 내 마음을 짓누르고 있는 것처럼 괴롭고 고통스럽고 견디기 힘들어서 몸부림쳐야만 할 때도 있습니다. 고라 자손들은 환난당할 때 하나님이 예면하여 멀리하였고 우리는 적들에게 완전 실패하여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다고 자기들의 비참한 심정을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환난이 다가오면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고 떠났다라고 하는 생각을 곧잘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고라 자손들은 그토록 고통스러운 환난에서도 믿음의 긍지를 가지고 그들에게 찾아온 어려움을 이겨나가면서 주님을 잊지 않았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주를 잊지 않았다고 하는 말은 내게 고난이 찾아왔다 할지라도 주님을 멀리하지 아니했고 주님을 잃어버리지 아니했고 오히려 생명을 바쳐 주를 사랑했다라고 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동방의 의인이라 일컬어지는 욥이 당한 환난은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을 다 잃었습니다. 심지어는 자식까지 자신의 소유를 모두 잃어버리는 그런 환난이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 가운데에서 기와장으로 온몸을 긁을 정도로 그의 몸에는 악창이 났고 사랑하는 아내의 저주가 있었고 믿었던 친구들의 배신과 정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그와 같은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었던 하나의 비결이 있다면 모든 것은 다 잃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잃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붙잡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예수님만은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타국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데 그 고통 중에도 그들은 마음이 위축되거나 진리를 탈선하지 않았다라는 고백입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은혜를 더 사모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성도들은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받으며 괴로움에 못 이겨 몸부림친다 할지라도 마음이 진리에서 떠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그 걸음이 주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는 환난 중에서도 그 마음에는 진리의 기둥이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환난을 만났다고, 남다른 고통을 내가 받는다고, 자신이 없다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기도하지도 아니하고 찬송도 아니하고 말씀도 읽지도 듣지도 않는 성도는 마치 양 날개를 잃어버린 새와 같은 신세가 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환난이 끝나기만 기다려 받은 은사와 능력도 사용하지 아니하고 교회의 봉사와 충성도 헌신도 하지 아니하면 결국 내 신앙은 도태되어지고 퇴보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붙어서 영영 세상에 속한 사람이 되어지고 만다는 겁니다. 세속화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히려 어떤 환난이 내게 찾아왔다 할지라도 기도와 찬송을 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날마다 사모하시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말씀을 날마다 가까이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충성, 봉사, 헌신을 게을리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내게 맡은 바 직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직분 사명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세미하신 그 음성과 문제 해결과 아울러 우리의 신앙은 더욱더 굳건히 세워져 가게 될 것입니다. 고라의 자손들은 중요한 것은 고난이 비록 그들에게 찾아왔지만 그들은 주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주의 진리에서 그들은 떠나지도 않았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니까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잃어버렸거나 우리 손을 이방신에게 향하여 폈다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리이까? 무릇 주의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 제일 먼저 아신다는 겁니다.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어떠한지 하나님이 먼저 아신답니다. 이방신에게 손을 펴고 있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이 더 잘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 깊은 비밀까지도, 내 언어에 깊이 있는 그 생각의 내면까지도 하나님이 읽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면전 앞에 날마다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일컬어 쿰람데오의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쿰람데오의 신앙이 뭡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비밀까지도 아시고 우리의 언어와 생각과 그 모든 느낌까지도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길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환난이 와도 주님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길이 비록 고난의 길이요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주님 붙잡고 주님 의지한다면 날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본문을 읽으면서 팔 절 말씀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가 날마다 그리고 하루 종일 그를 자랑하며 또 자랑하겠나이다. 아멘. 여러분, 저는 우리가 날마다 자랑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여기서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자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날마다 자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날마다 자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연약한 인간이기에 자꾸만 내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본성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능력이나 재능을 자랑하는 것은 오히려 나쁜 결과를 가져올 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자기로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입만 열면 하나님만을 자랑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값없이 의롭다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언약한 우리를 들어 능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그리고 고난 가운데서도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날마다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할 수만 있으면 자신을 내려놓고 감추고 하나님만을 우리 입술로 자랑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친히 높여주시고 우리를 귀한 네, 상급의 세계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꿈꾸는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허락하신 이 한날이 오직 예수님만을 자랑하고 십자가만을 자랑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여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허락하신 말씀의 교훈대로 세상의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예수님은 잃지 않게 하시고, 어떤 환난이나 고통 속에서도 주님의 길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사모하는 교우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환난 중에도 우리의 마음속에는 진리의 기둥이 우뚝 세워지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찬송과 기도의 날개를 달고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차게 비상하는 하루 한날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마음속 깊은 세계까지도 아시는 주님, 오늘도 허락하신 이 한날이 쿰란대오의 한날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비옵기는 우리의 꿈꾸는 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마다 물된 동산 같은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가정 행복, 가정 형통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곳이 없도록 보살펴 주시고 영혼도 범사도 육체도 강건하여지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자녀들 모두에게 은혜와 진리의 샘물이 넘쳐나게 하시고 기도하면서 이 시대를 느대에 가는 훌륭한 믿음의 인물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나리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